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베이비도지코인 새로운 소식과 가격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트윗 소식인데, 베이비도지 트윗에서 이렇게 익살스러운 이미지랑 이런 게임 주사위 돌리는 이런 이미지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다음 또 새로운 게임 출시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이 대부분 있었고, 과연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는 글자나 뭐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예측컨대 이제 게임이 아니냐, 새로운 게임. 그래서 일단은 저저번 달부터 해가지고 체스 게임이 나온다고 했는데 뭐 유월 정도면은 아마 그 출시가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새로운 게임과 관련된 부분을 또 출시를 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 게임 내에서 사용되는 코인은 당연히 베이비도지 코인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주사위 있고 이런 칩이 있는 걸로 봐서 그 카지노에서 이렇게 하는 그런 뭐 도박성 게임 같은 게 나오는 건 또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트위터에 백구십오만 명 넘었다고 이렇게 이미지 하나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뭐 토큰 이자 농사 할 수 있게끔 또 알에프티 토큰이라는 거를 또 이렇게 상품 내놨고, 그 외에는 특이한 점은 없다. 그리고 오늘이 유월 일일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체인상에서 십 경계를 소각하기로 했죠. 그래서 지금, 어, 여기 보면은 아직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사십오 분인데 아직 토큰 소각과 관련된 전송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소각이 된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면은 토큰 이동량이 변화된 게 없다. 그래서 아직은, 어, 변화된 게 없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고, on-chain 데이터를 봐도 크게 변동되는 내용은 없었습니다. 가격을 봐도 어제보다 조금 조정된 가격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어, 특별한 뭐가 없기 때문에 비트가 움직이질 않으니까 여기서도 크게 어떤 움직임이 보이지는 않고 있다. 그래서 어제 이제 그 연준의 부의장으로 지목된 이제 제퍼슨이라는 사람이 발언을 이제 컨퍼런스에서 발언을 했는데, 이제 다음 달 이제 에프오엠씨가 그 유월 십오일 날 예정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고용 상황이 쿨링되고 있다. 그러니까 차가워지고 있다. 그리고 임금도 그렇게 크게 이제 오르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발언을 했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물가가 조금씩 상승은 하고는 있지만 그 속도가 완만해져 있다. 그래서 다음 에프오엠씨에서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어, 동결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그것이 무조건적인 뭐 동결을 여기가 금리 인상 마지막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 그 얘기가 이제 나오면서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 가능성에 대해서 어제까지만 해도 육십육 점 육 퍼센트였는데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상, 여기 이십오 비피를 인상하는 것에 대해서 어제는 육십육 점 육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낮아졌고, 상대적으로, 어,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는 의견에 육십육 점 이 퍼센트의 퍼센테이지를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에서는 이 금리 선물을 봤을 때 대부분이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라는 의견으로 갑자기 확 뒤바뀌어 버린 거죠. 그래서 어제도 이제 졸트라고 그래서 고용보고서가 하나 또 나왔는데 거기서는 그 예상치보다 훨씬 고용 지표가 좋은 걸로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활황이다. 어, 전혀 임금이나 어떤 그 고용에 대한 부분이 아직 식지 않은 걸로 발표됐음에도 불구하고 연준 부의장이 이런 발언을 하니까 급속도로 갑자기 이제 시장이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라고 이제 예상이 됐고, 그걸로 반영해서 나온 게 달러 인덱스가 이제 감, 하락하게 됐고, 그다음에 미국 증시랑 비트코인은 반면에 보합권 움직임을 보였다. 그러니까 하락세가 어느 정도 방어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이제 비트코인이 어제 좀 바, 어, 조정세가 나왔지만은 내일 이제 있을 비농업 부분 고용 지표랑 실업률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변동성을 야기시킬 수 있는 이벤트가 될 수 있다. 어떻게 보면은 그게 가장 그 연준이 판단하기에 중요한 지표이기도 하고, 어, 그렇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오늘 부채한도 협상에 대해서 표결까지가 되면 완전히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그거는 이미 어느 정도 시장에 다 반영된 내용들이고, 내일 발표되는 비농업 부분 고용지표 실업률이 아마 변동성을 야기시킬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예상치보다 높은 수치가 나온다 그러면은 고용지표 수치가 높게 나오면은 아마 달러 인덱스가 다시 상승하면서 긴축에 대한 의견이 많이 높아지겠죠. 아직도 이렇게 인플레이션 예상이 된다고 예, 그렇게 어, 의견이 모일 거니까. 근데 만약 예상치보다 낮은 결과가 나오면은 아 이제 인플레 죽는구나 라고 해서 긴축보다는 이제 완화 쪽에 그 무게가 실리면서 이런 위험 자산들 쪽 가격 가격에는 좀 긍정적인 반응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설명드렸고 궁금하신 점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